팔팔난방은 중대형 채널의 유튜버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입맛에 맞는 광고 등의 의뢰를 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며 실제 고객의 주거 환경이나 난방 조건을 사례로 한 영상을 제공하오니 난방 비교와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김포 양촌에 있는 한신자동차학원 앞편에 붙어 있어요. 저희 매장하고. 저희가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거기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이동식 주택도 보시고 가정에 필요한 가정집 난방도 있고 거기는 찜질방만 다섯 개 있어요. 종류별로 다 틀리게 우리가 한의원에 공사해주는 양자치료방도 있고요. 폴리싱 타일, 포세린 타일, 강화마루, 강마루, 탄소마루, 일반 장판 거기에 각개별로 다 깔려 있으니까 거기에서 보시면은 내가 어떤 거를 마감할 수 있는지, 그리고 유리로 우리가 한 삼 미터씩 보이게 해놨어요. 가스보일러를 걸어놨어요. 전기보일러도 걸어놓고 어떤 것으로 해든 난방열이 어떻게 되는지, 진짜 난방이 왜 따뜻한지 그런 걸 보시고 뭘로 마감할지 거기 오시면 고민이 다 없어집니다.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무료입니다. 난방이나 공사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거기 오시면 다 해결됩니다.